여기 엄청 큰 거 있다.
우와.
더 큰 거 여기 봐, 할머니. 여기 봐.
그러니까 할머니가 벌레 줬잖아. 벌레 먹었나 안 먹었나 봐볼까?
깜깜해.
진수 일 잘한다.
이렇게 해볼까? 콩을.
진수가 재밌대. 한 개도 힘 안 된대.
여기 찢어졌잖아. 이게 벌레가 먹었나 봐.
<laughs> 벌레가 먹었나?
지옥.
이거 잠바 입더니 뭐라 그런지 알아? 할머니 나 멋있죠?
디온이 뭐라 그랬어?
어디 있죠?
할머니 나 멋있죠? 그래.
디온 뭐 하고 있어?
공부하고 있어요.
아니 팥 까고 있지.
아니, 일하고 있어요.
일하고 있어요.
일하고 있어, 아빠.
무슨 일 하고 있어?
팥.
사지.
팥 까고 있어?
네.
사지야. 일하고 있어, 일하고 있어, 일.
팥 까고 있어요 그래.
안 추워?
아빠 나 많이 하지 그래.
많이 하지, 아빠.
일 잘하고 있네.
여기 엄청난 거 귀가 있다.
엄청 길고. 까봐.
콧물 나고 기침 나는데.
아니야.
자꾸 잠가야 되겠다, 디온.
야, 응.
자꾸 잠그자.
야.
<laughs> 약자까지. 진수 벌레 먹은 거 없어?
할머니.
응? 아이고.
여기.
못 주스겠어? 할머니 주스게.
여기. 여기 맞네.
진수가 다 흘렸구나. 진수 껍질 저기 담았어?
에?
응? 진수가 실수했네?
오이?
어이?
오이? 에?
어이 실수해버렸네?
엄마, 우리 콩 만져보자.
응, 콩 만져봐.
엄마, 우리 콩 만져보자.
오, 땅에 흘리지 말고. 바깥에 흘리지 말고. 빨리 까, 너. 추워, 이제 그만 까게. 이거 다 까봐, 너. 껍질 다 까야.
엄마, 우리, 할머니.
그만해. <laughs> 할머니 손에 대줘.
감사합니다.
진수 손 해봐. 딱 모아봐. 할머니 해줘. 자, 손 대봐. 짜라란. 오, 넘쳤다. 할머니 손에 대. 아, 잘하네.
여기가 됐네?
응. 또 해봐봐. 한 번만 더 해봐. 두 손. 짜란.
하면서 이제.
고등어.
어이, 가만 가만 해야지.